안녕하세요. 케빈베스트먼트 허정욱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참 좋아하시는 레버리지 상품에 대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레버리지 상품이라고 하면 여러분들 보통 이티에프를 사실 때 특정 산업이나 특정 시장을 추종하는 일 배, 한 배 레버리지, 아, 한 배 ETF 상품을 보통 먼저 고민을 하실 거고, 조금 더 욕심이 나시는 분들은 시장이나 산업의 지수의 움직임을 뭐 두 배 혹은 세 배로 추종하는, 그래서 시장이 일 퍼센트 오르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이티에프는 뭐 두 배, 이 퍼센트, 삼 퍼센트로 오르고, 시장이 일 퍼센트 떨어질 때는 이 퍼센트, 삼 퍼센트씩 떨어지는 그러한 상품들을 저희가 보통 레버리지 상품이라고 하는데, 아, 레버리지 상품이 참 유혹이 많은 거는 알겠어요. 시장이 상승할 때 그 시장의 상승분을 확실하게 먹어줄 수 있는 게 어, 레버리지 상품이다 보니까. 하지만 오늘은 제가 찬물을 끼얹는 것 같아서 죄송하지만, 어, 레버리지 상품이 어, 이런 측면에서는 너무너무나 위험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첫 번째로는 너무나 뻔한 말씀을 제가 안 드릴 거예요. 시장이 일, 어, 시장이 오르는 과정에서는 두 배, 세 배씩 오르겠지만 떨어질 때는 두 배, 세 배씩 떨어지기 때문에 이쪽 하방 리스크가 그만큼 열려 있다라고 하는 거는 뭐 그거는 너무 기본이잖아요. 레버리지 상품을 투자하시는 분들이 그 정도도 모르고 투자하시면 안 되겠죠. 그래서 또 다른 측면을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레버리지 상품은요, 횡보장에서 굉장히 위험한 상품이 됩니다. 어떤 말씀을 드리냐면, 여러분들 만약에 시장 지수가 오늘 십 퍼센트 오르고, 만약에 오늘 일 퍼센트 오르고 내일은 일 퍼센트 내리고, 또 내일 모레는 일 퍼센트 오르고 글피는 일 퍼센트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일 퍼센트를 영원히 반복한다라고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그럼 지수는 어떻게 될까요? 지수는요, 계속해서 떨어지게 됩니다. 이거 굉장히 신기한 거예요. 왠지 아세요? 여러분들 지금 머릿속으로는 아니 일 퍼센트 오르고 내리고를 계속 반복하면 지수는 그대로여야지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지만, 이 플러스 마이너스 퍼센트를 키워보면 이걸 극단적으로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주식에 백만 원을 투자했는데 주가가 오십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는 백오십만 원이 될 거예요. 백오십만 원이 된 상태에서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가 오십 퍼센트 깎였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칠십오만 원이 됩니다. 한 번 오십 퍼센트 오르고 한 번 오십 퍼센트 내렸을 때 원금이 백만 원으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원금인 백만 원보다 낮은 칠십오만 원으로 들어가게 돼요. 왜? 하락했을 때 오십 퍼센트는요, 백만 원을 기준으로 하락하는 게 아니라 이미 올라있는 백오십만 원을 기준으로 하락하는 거기 때문에 하락폭이 훨씬 크게 됩니다. 어, 칠십오만 원에서 오십 퍼센트가 오르면 백십이 점 오만 원이 되네요. 그럼 여기서 다시 오십 퍼센트가 하락한다라고 하면 오십육만 원으로 떨어집니다. 하락 한번 오르고 내릴 때마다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는 기하급수적으로 내려가게 돼 있어요. 그러면 레버리지 상품이 왜 미-, 위험한지 이제 아시겠죠? 만약에 시장이 횡보장에 들어서게 되면 시장 뭐 플러스 몇 퍼센트 마이너스 몇 퍼센트 조금씩 유지하면서 지수는 유지가 될지 몰라요. 근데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계시는 레버리지 ETF 상품을 플러스 얼마 날 때 왕창 올랐다가 마이너스 얼마 날 때 왕창 내려갈 거기 때문에 그 왕창 내려가는 퍼센트를 그대로 직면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아, 레버, 레버리지 이티에프의 가격은 계속해서 내려가게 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레버리지 상품은 언제 활용하시는 게 가장 좋냐면 시장이 횡보장일 때가 아니라 명확하게 하락장이거나 그럴 때는 인버스 레버리지를 활용을 하시겠죠. 아니면 명확하게 시장이 상승기에 접어들었을 때 내가 빨리 털고 나오고자 하는 목적을 가지고 레버리지 상품을 활용하시는 게 가장 어, 현명한 투자인데, 문제는 대부분의 주린이 분들은 지금 시장이 명확한 상승장인지 명확한 하락장인지 그거를 미리 판단하실 수 있는 능력이 없으시잖아요. 사실 그거는 이코노미스트 분들도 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작업들이거든요. 그래서 까딱 잘못하면 시장은 금방 횡보로 들어가게 돼요. 주식시장이 영원히 성장하는 게 아니거든요. 특히 우리나라 시장은 약간 계단식으로 성장하는 느낌이 있어요. 횡보장을 굉장히 길게 가져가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특히 우리나라 시장이나 산업지수를 추종하는 레버리지 상품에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게 되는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계속해서 마이너스 수익률을 감내해야 되는 상황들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준비된 투자자분들만이 레버리지 상품을 단기적인 목적으로 아주 현명하게 활용할 수 있지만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은 그러시기가 어렵다. 그러니까 그렇게 활용할 수 있을 만한 준비가 아직까지 덜 되어 있으시기 때문에 아무래도 아, 초보 투자자분들께서는 레버리지 이티에프를 활용하시는 거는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말씀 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